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. 다 써버려.
아, 이거라도 이겨야 되는데. 많이 이기긴 했는데.
A, A 한번 가보실래요?
도와줄 사람.
한 번만 더.
고마워. 아, 이런 대원들을 잃어버렸어.
소리 내지 마봐, 이 씨발.
연막 올렸어요?
연막 다수 투하.
가야 돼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하나는 됐고.
얘 뒤치 한 명 있다.
시야 차단.
앞쪽을 정찰한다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
C 하나.
스파이크 설치.
몰라요, 한 명.
조심하라.
아! 여기, 여기.
뒤치 하나, 씨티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킬 없었나?
핑 찍어줄게요. 아, 백사야, 백사, 백사.
나이스.
나이스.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아, 킬이 안 나오지? 또.
공수 교대.
좋아, 사이퍼. 인정할게. 정말 대단했어.
어, 그래, 사이퍼가 없으니까 좀 낫긴 하다. 아, 마시멜로 어서오세요. 아, 빡세다, 빡세.
내가 찾아내지. 앞쪽 정찰 중. 놈들이 저기 여기야.
B 하나. A, A 둘, A 둘. A 셋, A 셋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아, A 많아요. A 설, A 설.
스파이크 설치.
격자골목 세 명 있었어요.
처리했다.
격자골목 많을 거야. 씨티, 씨티, 씨티.
오, 뭐야.
메인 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, 카메라 작동 중지.
하나 더. 뒤에 온다.
너희들은 다시 시작 버튼이 없잖아.
어, 아까 초반에 다섯 번 이겼는데 와, 이게 이렇게 또 말리네.
잘 살피라고. 충격 화살이다. 시야 확보 중.
아, 야, 들어와, 들어와. 히트 팔십육.
A 사운드 많음.
A 많아요. A 그냥 왔어요 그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깔끔하고.
이런 피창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이거 불편해.
까비 까비.
그것만 좀 분류가 좀 컸으면 좋겠어.
기분 짱인데?
척후되면 척후대.
A 한 명만 더 와볼래요 이거?
가자!
많, 많이 와가지고.
모두 박살내자.
그게 모양이 더 작아져가지고 잘 안 보여.
A 세팅하고 B를 세 명 보죠.
위치를 땄는데도 안 되네.
네, 클로, 클로버 A 지원 가주세요. 저희 둘이 완막할게요.
음 오케이 오케이.
미드 안 봐?
앞쪽을 정찰한다.
A 안 보이거든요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, 한 명 last 여기.
여기야.
Last mid래.
Last mid.
무결점 플레이.
그거 말고는 뭐 바뀌어도 상관없거든.
이번엔 녀석들이 어디로 갈?
왜냐면 뭐 계속 똑같은 시스템만 쓰면 지루하니까 뭔가 막 새로운 변화를 주는 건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, 문제는 그, 아, 헷갈려. 그래가지고 막 캐릭터보다 차라리 그 포지션 보면은 타격 두 개 포지션, 그 다음 감시자 척후, 그 다음 연막 이렇게 바로 파악이 되거든. 캐릭터로 눈 쫓아가면은 나중에 내가 막 나도 모르게 척후 두 개 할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.
앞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후반에 나가지 마요. 어, 걸렸어요.
아, 제트 사실 너무 너무 무리한데?
B 살짝.
여기 조심해.
가고 있어요.
야야, 트레이드.
스파이크 설치.
제거 완료.
이거나 먹어라.
사이트 왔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, 뒤. 여기 시장 하나 있어요.
카메라 꺼졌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Last main, last main.
지가 왜 연막을. 아, 우리 팀이 간 거구나.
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아?
까비.
잘 들어. 이기는 거야.
그 왼쪽에는 상관이 없는데 가운데에 그게 안 보여. 그래가지고 그게 좀 불편해요.
수원이 나가지 말아요. 사이트 안에서 지켜요.
위치만 따고.
저리 비켜!
지역시야 확보. 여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여기 mid였어요.
아, 너무 좋은데? 어, 아락이다. 와, 씨, 오랜만이다.
저게 똑바로 무시하고.
이 쫀쫀한 사운드.
버려줄 사람. 고마워.
또 이겨야 돼, 빨리. 아, 졸라 빨리 끝난다, 이거. 존나 신속하게 러시 뛰네. 머리가 자꾸 떡졌다, 씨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시야 확보 중.
Mid 오퍼.
야, 왜 이렇게 나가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연막 투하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클로브 부활이에요. 이번에 안 죽이면 안 돼.
Nice. 이거 B 스파 drop이었고요. 그래서 몰라요 이제.
이 먹었어요, 스파.
이거 그냥 계속 mid 가려줄게요 이거. Mid 째지 마봐요. B, B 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스파 drop, 스파 drop.
비스파 drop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뛰어볼래요? 와볼래요 여기? 오퍼거든요 오퍼.
앞쪽을 정찰한다.
B, B, D, B 있다, B 있다. 스파 drop이. Ping에 체임버 가려줄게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